손흥민은 한국 시간 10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레전드의 귀환에 6만여 관중들은 기립박수로 전 캡틴을 맞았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알아봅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토트넘과 슬라비아 프라하, 체코와의 2025-26 시즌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UCL 리그 페이즈 6차전 킥오프를 앞두고 팬들 앞에 섰다고 합니다. 레전드의 귀환에 6만여 관중들은 기립박수로 전 캡틴을 맞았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 여름 이적을 통해 떠난 이후 그의 친정 구단 토트넘 스타디움으로의 첫 복귀이자 팬들에게 공식적으로 작별 인사를 전하는 자리였습니다. 경기 킥오프 직전 6만여 명의 관중은 일제히 기립해 박수를 보냈고 손흥민은 팬들을 향해 감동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복귀 행사 중에는 전 토트넘 레전드인 레들리 킹이 등장해 손흥민에게 구단을 상징하는 수탉 모양의 기념 트로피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팬들 앞에서 마이크를 잡은 손흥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를 잊지 않으셨죠? 정말 멋진 10년이었어요. 저는 항상 토트넘 사람으로 남을 겁니다. 이곳은 제 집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Come on Spurs. 그의 목소리는 울컥할 정도로 감정적이었고 팬들도 눈물을 보이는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됐습니다. 일부 매체는 런던 6만 관중을 울렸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전설의 커리어. 손흥민은 2015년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해 10년 동안 활약했고 통산 454경기 출전, 173골 기록으로 구단 역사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득점자를 기록했습니다. 2025년에는 구단 최초이자 아시아 선수 최초로 주장을 맡아 유럽 대항전 우승을 이루며 그의 토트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복귀 및 작별 인사는 단순한 경기 관람을 넘어 구단과 팬들이 그의 10년에 걸친 헌신과 공헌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왜 지금인가? 손흥민은 올여름 한국에서 열린 토트넘의 프리시즌 투어에서 고별전을 치렀지만 당시 런던 팬들과는 직접 작별 인사를 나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UCL 프라하전이 정식 작별 인사 그리고 복귀 및 고별 행사의 의미를 동시에 가진 자리였던 것입니다. 손흥민 본인도 팬, 선수단, 구단, 직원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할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에 한국인의 긍지와 겸손을 알려준 손흥민 선수에게 다 함께 박수를 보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상은 webhouse watch center입니다. 감사합니다.